오이, 오이. 뭐야 둘이서 먼저 가면 위험할 거 아니야 먼저 보안 해제할 방법부터 찾자고 에? 맵 먼저 얻으면 안 되나? 그 정도 상관없잖아 보안 해제라 보안 해제라 그냥 바로 들어가면 되나 저 경비실로? 열려? 전에 안 열렸잖아 열리는구나 <laughs> 좋았어 여기야 그래서 보안 단말은 어떤 거야? 컴퓨터는 아니고 아 여기다 불 켜져 있는 거 보안 시스템을 오프로 전환합니다. 오케이, 이제 중앙정원의 적에서는 다시 부활하지 않을 거야. 목표 달성? 일단 나가자. 나가서 타카마키랑 모나랑 유스케가 들어오는 걸 기다리면 된다. 이런, 얼른 뛰자. 경비원이 다시 켜두지 않을까? 상관없나? 좋았어. 보안을 완전히 정지시킨 것 같아. 헨서와 합류.

っ覚マイロケドミダオチツイティクタガガガウォッタスタテバトカマキサンオマイロソあ,あ <laughs> <た> <laughs> のが、キグルミニバミオボイノナイガニョンなリレイコヨングヨドナトナンダココロノ心の中よ、まだらノの先生の

信じたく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ここはマダラメが見ているもう一つの現実マダラメの本性なのこんなおぞましい世界がうんお前ら一体何なんだケトニだ腐った悪党を改心させる集団ってとこか確かにお前らの言うことが本当なら俺の知る先生だと どこにも目覚ませってだがそれでも十年を置いてもらった恩義だけは消えない10年 <noise> 許すってのかよこのままじゃお前あ、トーんだ大丈夫頭の理解に気持ちがついていかない<ん><ん>悪いがのんびりしてられないぜ

펠리스는 살처해라. 그 워프하는 거안 되나? 안 되나 보네? 미스 어쩔 수 없지. 곳곳에 선생의 곳곳에. 아 유스케한테 하나하나 보여주기 위한 거구나. 건나 교회에 막 미련한 미술관가. 허영으로만 가득 찼으면 다행이지. 경계가 심하다면서 아무도 없는데? 에이! 이거 뭐야? 미어보에. チェジャーがとんまんたらそ。それを先に。うね、いざね。それがテシー・ホン・ニンサー。モノアツ・がイナンダイオ。マダラ・メニトチェナミニ。オマエノマルゼ。オプリンジュン・タイニエルカー、チェコン・カジャン・クン・ゴヤ。レコル・ハネスノハトダ。ササド・ダス・シュルゾー。 본인의그림을보여줘야 전투는 피한다고 했잖아. 야지 우리의 크림을 보여줘야지. 지가랬어 크림을 보여줘야지. 우리의 크림을 보의 크림을

彼と名声のためのなお前にも稼がせてもらったぞゆうすけムかつくけどよあれがお前の師匠だ<ー>ならあなたの才能を信じているものを天才画家と信じてきた人々は <noise> これだけは言っておいてやるゆうすけこの世界でやっていきたいのなら私には向かうことだ 아 이래서 네임밸류라는게 참 근데 저번이랑 협박하는 그게 똑같은데 레퍼토리가나 <laughs> <laughs> 진학이냐 업계 진출이냐의 차이지 똑같은데 <웃음> <웃음> 아 각성하나? 쟁았다 サイノいルメザリナシンメモチミトレルタナカナラオトナヨリモイカイセンコトモノショーラウバタホガガガダアチンタカトカチュラケアモてクモハギトクロスだロガオナジダバカモノメタルダゴサカミダ喋り疲れたカレタワイソ うん。許すものか。お前が誰だろうと。七年かってやったのに。結局は仇で返すか。クソガキめ。ものども。続行しますしょう。下がってて。面白い。え<あ> <laughs> 事実は小説より奇なり。 あ北川君そんなはずはないと長い間俺は自分の瞳を曇らせてきた人の信頼すら見抜けぬしやだとはまさに俺のマナコだったかようやっと目が覚めたかい直 <laughs> <治>った <laughs> 真実から目を背ける貴様こそが 何より無様なまがいもたった今決別するのだな<ー>いざや契約ここに結ば我は何時何時は我う、それそっきだ。のは今度は貴様が教えてやるがいい 가면이꽤 크다. 그거 뜯으면 아플 것 같은데. 기래요 고에몬. 고에몬. 이시카와 고에몬 인 가는 그건가? 안올려. 좀더 신사적인 느낌일 줄 알았는데. 마가이테몬나베바소시 악의 하나사카에돔 캐릭터가 막해서 또족악고어 <laughs> <헉>. 하. 아무도모죽 <laughs> 하, 영주를 상대로 해서 그런지 뭔가 시대극을 찍는 그런 느낌이다. 일본식 사극 <laughs> 너는 지금까지 먹은 빵의 개수를 기억하나? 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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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치지 마라. 실력 좀 볼까? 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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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이한 게 있다. 보스니고서 고선되어. 높서 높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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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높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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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아서 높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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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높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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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 마다라메 신간을 미누크니와 토기니 레테스가 있을 것도 고로 기나크 기사마호 미사다메 사세테모라우 오레노 고에몬토 토모니 뭔가 두 사람의 이미지가 좀두 사람의 이미지가 좀 달라 너무 달라 <laughs> 아 역시 칼 들고 있었네 빙결 속성이구나 대절단 아, 그러면은 일단 어떻게 할까 얘부터 약점이 아니야. 음 전체한테 전격. 약점을 빨리빨리 찾아야 되는데. 아 전체 소성 전체 공격할 거야. 어 아, 깜짝아 모나가 빠졌네. 그러고 보니까. 이거 팀 체인지 같은 거는 아직 못하는 거지. 안 배워서 못하는 거지. 할수 있지 나중에. 전격은 안, 아니었으니까 얘는 그냥 총으로 쏘는 거. 아 약점 찾는 게 힘들어 이 게임. 회복을 해야 되는데 얘는 회복 감당이 아닙니까? 배턴 터치 시에 위력 상승. 에? 에이, 넌 뭐라는 거야? 야. 질풍! 아! 젠장 충전하는게 있어! 회복해야겠다 저충전하는 스킬 은근 거슬린단 말이야 아! 죽었다! 하하하하하하 아야! 도발에 걸리진 않았고 아이씨 갑자기 하드해지네 전용 힐러인 모나가 없으니까 좀 그런데? 일단 부활하시고 전체 휠 같은 거를 주인공한테 넣어두해야겠다 있네, 다행이다. 좋았어, 응. 이거는 조금만 버티겠지. 그리고 한번더 전체로 불전으로 들어가. 잡못사잡았고한방한방 너무 세. 나 그래도 레벨 꽤 올리고 왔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건 배턴 터치를 해야 되잖아. 결국 약점을 찔러야 된단 말이지. 일단은 주인공한테 버프를 몰아주자 하고, 아... 이걸로? 아, 이것도 아니야. 으으으... 음... 어, 잠들기는 아, 그래 안자안 자... 안 자겠지 열심히 하겠지 감전이 된다거나 그런지도 않을 거 아니야. 호화. 아 이건 또 저항이야? 공격력이라도 낮추자. 았어아저았어 살았다. 아, 공격력 깎는 기술이 은근 유용해. 아 이것도 저항이라고? 뭘로해야 돼? 에너라이즈. 아저 화동이라고 해야 되나? 염력이었나? 그거밖에 안 통하는 거 같은데 통한다 하더라도 수면은 안 통했지. 사상이라도 걸렸으면 좋겠는데 안 걸리나? 제발. 그렇지. 어? 뭐야? 아 뭐야? 아스톤 걸렸다. 혼란. 어쨌든 잡았다. 헤이, 돈 많이 주네. 레벨업. 아, 처음이라서 아직 무리하고 있어.

サユリを書いた人だしそれに特別な恩義もある <laughs> 育ててもらったからか俺には父がいないうん <laughs> 母親が一人で育ててくれたらしいがその母も俺が3つの時事故で死んだその時俺は先生に拾われたんだ <laughs> あーいいごありがう先生の世話になっていたらしい アボジノオブソタゴニカクルリンデオモディレソンセミヨタケダガーサゴロシーハハノコトモショジキアマリオボイティーナイセサリオセニカーセンセオヤトモデツクシテキタツモリタタガセンセオカワティシマタジブンノケンテアルサイユリマデオアンナフェニーイロイロアトンダ お前たたたたたちが作だだだだのと言っってててきた時内心気づいていいんんんからこそ拒んでしまま俺は逃げてたんだすまないてたこととうれド、ユスケルルタンヤクチャイプジャニアスニカクトマンチンている とても感謝してくれ ww そんなんだから行き詰まっちまうんだよ俺なんかもっと適当だぜ本当そうこれからどうするんだわからないまだラメが変わっちまったもんはもうしょうがねえけどよ俺たちなら心を変えられんだ野郎の罪を野郎自身に償わすことができるうんそういえば 心がどうとか言キ、うんま、ータオトネカココロンのスムカイトダンのウサコ。あトロが、んちゃっちゃ。プナなんか流すし <laughs> んちゃらないかた。<laughs> 설명은 전부 아아 일단은 도망쳤다